야, 이하! 오늘 6월 14일 발렌타인데이죠. 바로 그걸 맞이해서 츄파춥스 롤리카가 나왔습니다. 오늘 이 카트 리뷰할 거예요. 일단 풀강 찍어주도록 할게요. 크리스탈을 너무 많이 모아놔가지고 이거 컴퓨터 카트의 부다 아닌가? 어쨌든 많다고 찍었고요. 아이템 카트니까 10, 10, 10, 50으로 할게요. 10, 10, 50. 자, 오늘 이 카드 타고 아이템 개인전 할게요. 아, 일단 팩 빼주고. 자, 개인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령이 펜하고 첫 번째 판 갈게요. 아, 초반 실력 괜찮았어요. 좋네요. 이 초반 실력 괜찮고 데미지 약해서 아, 망했네요, 마지막에. 자, 어쨌든 첫 뻔했고. 아, 맞다. 능력치 안 사고. 츄파춥스 롤리카가 콜라보를 하네. 능력치 볼게요, 능력치. 아이템점에서 미사일 막대성탄 미사일로 레벨업. 100% 확률로 일반 바나나, 지뢰방어, 물폭탄, 물파리 공격, 재빨리 태클. 그냥 일반 그거네요. 자, 그 다음 판 갈게요. 오케이, 빙봉 점프. 이건 약간 어이없네요.
하고, 올려 올려서 도망칠게요. 자, 1등 했네요, 1등. 나이스. 좋고요. 자, 마지막 판 하고 마무리 할게요. 다음에. 오케이. 와, 12나주네요. 자, 마지막 판 갈게요. 아이템 개인전. 풀벤. 아니, 그냥 파란장 아니, 왜 여기서 이건 아니지. 아, 확정할게요. 바나나가 너무 없어요.
나만 만나고. 아주 나쁜. 될것 같은데. 1, 2, 3, 아, 5등 했네요, 5등. 오늘 이렇게 츄파춥스 롤리카 리뷰 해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